29번 지문입니다. 29번은 진짜 미소와 억지 미소의 차이점, 구별 방법에 대한 얘기를 다루고 있는데, 그리고 또 어법 문제로 이번에 출제됐는데 어법 문제 치고는 너무 좀 싱겁게 출제된 경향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re have been occasion, 이러한 때가 부사죠. 그 다음에 동사고 이게 주어기 되기 때문에 have를 사용해야 되죠. 자, 때때로 이러한 경우가 있어 왔다 그런 얘기죠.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보통 occasion이나 그 다음에 case라든가 situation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장소를 뜻하는 건 아니지만 항상 in which를 사용합니다. 뒤에는 완전한 문장 구조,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그 경우에 그 상황에서 이렇게 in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자, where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You have observed, 관찰하다죠. 자, 주어 동사 되어 있고 a smile, 당신이 어떤 미소를 관찰하고 당신이 sense는 인지하는 거죠. 생각하는 거야. 그 미소가 it는 바로 smile이죠. 이 미소가 진짜 미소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딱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어 왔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in which의 경우가 있어 왔다 그런 얘기예요. The most obvious way of identify A from B죠. A를 B와 구별하다 이런 뜻이에요. A를 B와 구별하다. 다른 말로 굳이 쓴다 그러면 distinguish 또는 자, 좀 지워보도록 할게요. 또는 tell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Tell. A를 B와 구별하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진짜 미소를 insincere, 진실되지 않은 미소와, 여기서 one은 미소를 받는 거죠. 미소와 구별할 수 있는 가장 분명한 방법은 전체 주어죠. 그러니까 동사가 is가 되어 있지. Is that, that 이하이다. 이것은 보어가 되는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그래서 뭐냐면 바로 가짜 미소는 주로 이런 얘기야. 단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Lower half of the face, 얼굴의 아래쪽 절반이죠. 얼굴의 코 밑에 아래쪽 절반에만 주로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는 사실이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가짜 미소를 짓는 사람은 얼굴 아래쪽만 좀 실룩실룩거리는 거죠. 눈 같은 거 뭐 눈썹이나 이런 것은 움직임이 없다는 얘기야. 주로 with mouth alone. 자, 단지 입만을 가지고 코 밑에 입만을 가지고 얼굴 아래쪽 부분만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가짜 미소는. 그러니까 눈과 눈썹은 움직이지 않고 코 밑에 단지 입 주변, 입만을 가지고 얼굴 아래쪽 부분에만 그렇게 움직임이 있다든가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가짜 미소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The eyes don't really get involved. Get involved는 관여하다 이런 뜻이죠. 관여하다.
자, 눈은 진짜로 관여하지 않는다. 눈이 개입하지 않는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이걸 가짜 미소다 이렇게 보면 돼. Take the opportunity. 자, 기회를 한번 가져보세요. 이런 얘기죠. 명령문이야. To 뭐뭐 할 기회냐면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어요. Look in the mirror. 거울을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to look to manufacture가 되겠죠. A smile, 미소를 한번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라. 여기서 manufacture는 make up으로 바꿔주면 돼요. 억지 미소를 만드는 거니까. 자, 거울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미소를 지어볼 수 있는, 그죠? 그러한 뭐뭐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한번 가져봐라 이런 얘기야. 자, 미소를 짓는데 어떻게 짓냐면 using lower part of your face only. 단지 얼굴의 절반, 아래쪽 부분 절반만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서 미소를 지어보라는 얘기죠. 자, 이거는 뭐 이걸 꾸며준다기보다는 그래서 문제 끊어, 자, using. 그러니까 얼굴의 단지 아래쪽 부분만을 이용해서 미소를 지어보고 거울을 본 다음 미소를 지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라 이런 얘기예요. 뭐뭇을 사용해서 이 using의 의미상의 주어는 뭐 smile이 될 수 있고 you가 될 수도 있겠죠. When you do this, 당신이 이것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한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거울을 보고 미소를 지어보는 거죠. 자, 얼굴의 아래쪽 부분만을 이용해서. 그랬을 때 여기 보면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 주절이 나와 있는데 이것이 명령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ing가 되면 그 다음에 문장 끝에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명령문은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명령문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어법 문제 많이 나오니까 조심하도록. 당신이 이렇게 하게 되면 how happy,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올 수 있죠. Your face, look, look의 보어가 바로 happy인데 happy가 how와 더불어서 앞으로 나가 있는 구조가 되는 거야. how 형용사 주어 동사 구조에서 얼마나 당신의 얼굴이 행복해 보이는지를 판단해라. How happy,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당신의 얼굴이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를 판단해라. 자, is it genuine? 진짜 미소일까요? 이런 얘기야. A genuine smile, 진짜 미소는 자, impact on the muscle, 근육이나 주름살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근육이나 주름살에 영향을 미치죠. 눈 주변에. 그리고 less noticeably, noticeably는 두드러지게, 덜 눈에 띄긴 하지만 이런 얘기야. The skin 주어야. Between eyebrow, upper eyelid 하면 자, 눈썹과 눈꺼풀, 위쪽 눈꺼풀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눈썹들이 있고 그 눈이 있으면, 그죠? 그 사이에 피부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이 피부가 주어니까 동사는 is가 돼야 되겠지. Is lowered. Lower는 낮추다니까 피부가 조금 내려가는 거야. 약간 밑으로 처진다는 뜻이 되겠죠. 진짜 즐거움 때문에, 진짜 즐거움, 진정한 즐거움으로 인해서 그 피부가 눈썹과 눈꺼풀, 위쪽 눈꺼풀 사이의 피부가 약간 밑으로 처지게 된다, 내려가게 된다 그러냐. 진짜 즐거움으로 인해서. 그래서 진정한 즐거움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그러냐. 전체 얼굴에 있어서. 진짜 웃음이 나오고 진짜 미소가 띄면 눈썹부터 해서 입까지 해서 전체가 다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짜 미소는 코 밑에 입가 부분에서만 미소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0번 보도록 할게요. 30번. 자, 단어에 적절하지 않은 내용에 대한 내용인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detailed study over the past 2 or 3 decades 하면, 자, 지난 20년에서 30년 동안에 걸친 이런 얘기야. 상세한 연구는 보여주고 있다. 이 얘기는 결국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얘기죠. The complex form of natural system 하면 자연 시스템, 자연 체계의 복잡한 형태가 이런 얘기죠. 주어니까 동사가 are가 되고, essential to their functioning 하면 그 여섯, 자, their functioning 할 때 their는 바로 이 자연 체계를 가리키는 거야. 자연 체계. 자연 체계. 자연 체계의 기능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 자연 체계, 뭐 강이 형성된 거, 계곡의 모양, 강의 모양, 산의 모양, 바다의 모양, 뭐 호수의 모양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자연 체계라고 볼 수 있는데, 계곡이나 강이나 또는 그 뭐 여러 가지 자연적인 구조로 만들어진 것들을 가리키겠죠. 자연의 모습이야. 쉽게 말하면 자연의 모습의 그런 복잡한 형태가 그 자연 모습의 기능에 굉장히 필수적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attempt 주어죠. to 뭐뭐 하려는 시도, 형용사적용법이야. 강물을 straighten 하면 뭐야? 똑바로 직선으로 쫙 펴는 거죠. 허리를 우리가 펴라 할 때도 straighten yourself 이렇게 쓰죠. 강물을 직선으로 만든다든가. 강물은 원래 이렇게 흐르게 되어 있는데 이걸 강물을 직선으로 만들면 물이 어떻게 되겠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흘러내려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넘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속도 조절도 되고 살짝살짝 넘쳐나면서 주변에 또 여러 가지 자양분도 공급해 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죠. 강물을 직선으로 곧게 펴려는 시도, 펴고 그 강물들에게 regular, 규칙적인 횡단면을 자, 제공하려는 그러한 모든 시도는, 여기까지가 to에 다 걸리는 구조입니다. 횡단면이라는 것은 우리가 나무의 나이테를 보기 위해서 딱 뚝 잘랐을 때 그 구조를 생각하면 돼. 그 시도는 아마도 가장 재앙과도 같은 끔찍한 하나의 예이다. 그러냐. 이러한 기능과 형태와 기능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그죠? 형태와 기능 관계에서 가장 끔찍한 하나의 예가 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야.
이 강물이 이렇게 굽이치게 흐르고, 강물이 굽이치게 흐르고, 그죠? 뭐 이렇게 계곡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은 다 나름대로 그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은 그 기능적 측면과 관련이 있는 것인데, 그죠? 근데 그것이 만약에 강물을 인위적으로 직선으로 만들고 횡단면의 구조를 제공하려는 시도를 하게 되면 원래의 형태와 기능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에 있어서 아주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연인적으로 생긴 이 강물은 매우 불규칙적인 형태를 띠게 된다. 그래서 땡땡 나와 있어. 땡땡은 뭐야? Namely. 즉 말하자면 이런 얘기죠. 이 강물은 curve a lot, curves a lot, 많이 구부러져 있죠. 이렇게 휘어져 있고 spill 넘쳐 흐르는 거야. Across 자, flood plain, flood plain이죠. 범람원이죠. 범람원을 가로질러 이렇게 넘치기도 하고 강물이 쭉 굽이쳐 흐르다가 넘쳐 범람원 가로질러 이렇게 평야지대 막 넘치기도 하고 막 하잖아. Leak into 스며들기도 하죠. 동사 1, 동사 2, 동사 3이 됩니다. 접속사에서 끝나는 거야. 습지대로 스며들기도 해요. 여기까지 완전한 문장이 이제 끝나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 이제 and로 해서 끝나야. 여기서 이제 문장이 끝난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엔 준동사가 나와야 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 강물에게 이런 얘기죠. 이거는 river입니다. 강물에게 끝없이 변화하고 놀라울 정도로 복잡한 해안선 같은 것을 제공해 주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호숫가나 바닷가를 우리가 shoreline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강물이 막 굽이쳐 흐르면서 범람하기도 하고 습지대로 스며들기도 하면서 지형적 모습을 형성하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끝없이 변하는, 그래서 해안선의 해안가의 모습이나 호숫가의 모습들은 끝없이 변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엄청나게 복잡한 그러한 해안가, 해안선을 제공해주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것은 결국 앞에 말한 이러한 내용은 allow 목적어 to부정사가 되겠죠. 그렇게 굽이쳐 흐르고 넘쳐나고 습지대로 스며들고 하는 이러한 구조는 그래서 복잡한 해안 구조를, 해안가 구조를 그 해안가 그 형태를 이루도록 하는 것은 바로 이 강가, 이 강이 결국 variation in water level 하면 강물의 높이나 그 다음에 속도 이러한 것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겠죠. 변화. 이러한 것들을 변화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도록 거기에 적응하도록 가능하게 해준다는 얘기야. accommodate는 수용하다도 있고 그 다음에 적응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굽이쳐 흐르고 막 넘쳐나고 뭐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면서 결국 이 강에게 A에게 B 하도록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이 강들이 결국 수위의 변화가 있고 속도의 변화가 있어도 그것을 다 거기에 적응하고 수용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하게 되어 있다는 내용이 되겠어요.
이 아주 결정적으로 이렇게 굽이쳐 흐르고 넘쳐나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과 형태와 기능적 측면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쫙 설명해 주고 있는 구조가 되겠죠. 따라서 pushing the river, 강물을 into tidy, 깔끔하게 정돈된 geometric, 기하학이죠. 기하학적 모습으로 강물을 그렇게 밀어붙이는 것은, 억지로 기획하는 것은 destroy, 파괴시키는 거예요. 기능적인 능력을, 이런 얘기죠. 기능적 능력을 파괴시키고 결국 어떠한 결과를 가져온다? 자, disastrous, 재앙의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result in 하면 뭐뭇을 초래하는 거니까 cause도 되고 trigger도 되고 그 다음에 trigger, generate도 되고 바꿔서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놔야 돼. 그 다음에 lead to도 돼. lead to, 뭐뭇으로 이어지다. 자, 뭐뭐와 같은 재앙이냐면 like the Mississippi flood, 1927년과 33년에 미시시피 그 어떤 범람 홍수 사건과도 같은 끔찍한 재앙을 야기할 수 있고 더욱더 최근에는 얼마 전에 한 10년 정도 됐죠. Unnatural, 끔찍한 비자연적인 재앙이니까 아주 상상을 초래할 수 없는 그러한 끔찍한 재앙이죠. 허리케인 카트리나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그 미국의 남부 지역이 조금 이렇게 취약한 지역인데 그 루이지애나 지역 있는 그 남부 지역 쪽에 허리케인 이름이 카트리나예요. 이것이 강타하면서 수십만 명의 이재민을 발생시켰죠. 그래서 이걸 복구하는데도 굉장히 오래 한 10여 년 이상 걸렸는데 이러한 아주 비정상적인 그러한 자연 재앙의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Result in의 disastrous, disaster 해서 쭉 하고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result in의 목적어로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조금 올려볼게요. 자, 그리고 50 billion plan to let the river loose in Louisiana. 루이지애나 지역에서 이렇게 엄청난 홍수를 겪고 나서, 허리케인을 겪고 나서 이 강물을 느슨하게 내버려 두고자 하는 500만 달러의 계획이 되겠죠. Billion은 10억이니까 500만 달러의 계획이에요. 강물을 이렇게 사람들에서 기획된 모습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느슨하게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냅두자라고 하는 그러한 500만 달러의 계획은 무엇을 우리가 인정하고 있는 것이냐면 The controlled, 통제된 미시시피 강이 is washing away 24 square miles of the state annually, 해마다 이런 얘기야. 해마다 yearly, 해마다 그 주를, 루이지애나 주를 주의 24평방 제곱마일이 되겠죠. 제곱마일을 휩쓸어 버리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이걸 인정하기 때문에 이러한 500만 달러를 들여서 이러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내용이.